안녕하세요. 오늘은 근데 이거 재활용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. 아, 맞다. 음, 제가 음, 이거를 풀 게 없어요. 음, 어떤가? 음, 음, 풀 게 없어요. 성당. 이거는 그냥 떡말 붙여서 준 거고요. 이건 진짜 떡매. 부적 소리가 나. <laughs> 친구들한테 어? 칼을 왜 봤지? 칼을 왜 봤을까요? 하자. 음, 하자는 조금. 덤. 자, 그리고 오피피 봤는데 오피피 많아가지고 그냥 안 샀어요. 정리해볼게요. 근데 이거 진짜 보들보들해요, 이 발보아. 작은데 부들부들해. 이 통 안에 넣어둘게요. 음, 음. 음. 제가 좋은 소식이 있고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 안 좋은 소식 먼저 들려드릴까요? 안 좋은 소식은 없어요. 좋은 소식은 음... 아니다. 시험을 어차피 받아쓰기 맨날 백 점 맞아가지고 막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.
예뻐요. 제 친구가 준 거라 이런 건. 근데 어떤 건 제 친구가 안 준 것도 있어요. 이 통 근데 촉감이 너무 좋아요. 유명한 통 아닐까 생각하는데 왜 유명이 아니라는 생각도 해요. 왜냐면 너무 쫀쫀해, 통, 통이. 어, 망가지겠다. 프레임. 스티커. 응, 아빠 휴대폰 몰래 훔쳐갔어. 아빠가 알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문 닫아놨어요. 아빠는 담게. 오, 들킬 뻔했어. 오늘 영상 또 올릴 거든요. 하지만 다시 물 소독제를 다시 뿌린다. 좀, 음, 지금 끝나고 바로 올릴 거예요. 안녕.